관역의 대형 방패, 무거운 금속 열쇠. 가자! 내가 그리워할 만한 친구가 있나? <laughs> 누구지? 똑똑한 친구? 제 뒤통수 갈긴 그 오! 오! 똑똑한 친구는 걔밖에 없는데? 애가 죽어가고 여기 애들 다 왜 이래요? 아, 이 친구구나. 어, 근데 얘 좀 바본데요, 지금? 아니, 완전 바본데? 그래, 가라. 난 아이템 먹고 갈 거다. 가지마. 빨리 가지 말아줘. 아. 오? 낙사 나이스.
용철아.
뭐야, 요, 영철이야. 영, 영철아. 영철아. 네가 여기서 왜 나와? 아, 저기 제일 밑에가 보스인가 보죠? 안녕. 우와. 어머 어머. 우와, 이거 뭐야. 제발. 요거 요거 요거를. 아, 이건 어떻게 피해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잡힌다. 와, 그냥 다 쳐맞네. 제발. 하나, 둘. 피했다. 다행. 한 번, 두 번, 톡. 한 번, 톡. 하나, 톡. 자, 톡. 한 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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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어느 정도 알 것 같아요. 이거 막트 못하겠어. 될 것 같으니까 막트를 못하겠어. 예, 진짜 막트. 아, 까비.
일주일 후.
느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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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리. 큰일 났네. 일주일 동안 벌써 감을 다 잃었어. 아, 뭐야, 이거 왜 맞은 거야?
어, 뭐야 이거 왜. 뭐야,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건 잔상인가요? 전기톱질 하는 거는 어떻게 피해야 될지 알 것 같아요. 피해주고 때리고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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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, 피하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때리고 예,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. 어이가 없네요.
Be at your side
생각보다 너무, 너무 빨리 잡았어.
until hope has.
어, 이제 배광 잡으러 가야 되나요?